혼다가 이천이십육 년형 패스포트의 강력한 내구성을 증명하는 이색적인 퍼포먼스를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세 대의 에스유브이가 공중에 매달려 있는 장면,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실제로 가능한 일입니다. 백사십 피트, 약 사십삼 미터 높이의 크레인에 세 대의 차량이 차례대로 매달려 있습니다. 모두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패스포트 트레일 스포츠입니다. 놀라운 점은 차량에 어떤 개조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위 차량의 전면 견인 고리가 버틴 무게는 무려 육 톤 이상. 이 시연을 통해 혼다는 자사 에스유브이의 견고함과 내구성을 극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패스포트 트레일 스포츠는 혼다 SUV 모델 최초로 외부 노출형 전면 고강도 견인 고리를 탑재했습니다. 주황색 주철 고리는 차량 무게의 두 배까지 지탱할 수 있도록 설계됐고, 사고 시에는 충격을 흡수하며 의도적으로 분리되도록 설계된 특허 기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서스펜션, steel skid plate, all-terrain 타이어까지 혼다는 이번 모델을 궁극의 어드벤처 에스유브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퍼포먼스 영상은 공개 직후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으며 SUV 시장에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크레인에 매달린 세 대의 모델은 모두 혼다 앨라배마 공장에서 생산된 모델로 시연을 위해 모든 유체가 배출되고 변속기는 중립으로 고정되었습니다. 가장 위에 매달린 트레일 스포츠 차량의 견인 고리가 지탱한 하중은 만 사천 파운드 이상이며 이 차량의 전면 범퍼는 지면에서 약 백 피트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패스포트 트레일 스포츠는 본격 오프로드 산악 주행까지 가능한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런 성격의 모델이 가진 body on frame 설계가 아닌 승용 모노코크 섀시로 구성되어 한계에서의 내구성 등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습니다. 혼다는 이번 실험으로 패스포트 트레일 스포츠가 경쟁 모델보다 더 강력한 오프로드 주행 한계치를 지녔다는 점을 증명했으며, 이는 패스포트 트레일 스포츠 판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엠엠케이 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